멋있, 음, 멋있었는데.
안녕하세요, 토무룩입니다. 요거를 이렇게 하면 안 열려요. 잠기는 거, 잠기는 것만 되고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면 열립니다. 손 집어넣으면 열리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아, 보통 이 브랜드가 이렇게 쫙 들어오는데 여기는 차 모양이 이렇게 들어오네요. 등으로. 자, 디스커버리 페이스리프트. 자, 지금부터 제대로 한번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차가 공차 중량이 이천백삼십 킬로미터입니다. 다소 무거운 편인데, 그래서 초반에 가속은 좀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 달릴 때. 달리면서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죠. 아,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차는 디 백팔십 에스이, 그러니까 최상위 등급이에요. 그래서 하이브리드 시스템도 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 그래서 복합 연비는 십일 점 십이 킬로미터? 리터당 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폭발력 있는 주행 성능 이런 건 아니고요. 최고 속도가 이백이 킬로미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막 달리는 차는 아닙니다. 다만 최고 출력이 백팔십 마력이고요. 최대 토크가 사십삼 킬로그램 미터였나? 그 정도 돼요. 뭐 파워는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꺾을 때 세팅 자체는 이렇게 부드러운 세팅은 아니고 좌우 롤링이 어느 정도 억제가 되어 있는데, 에스유브이 특유의 그 약간 좀 쏠리는 느낌, 그런 느낌은 있습니다. 뭐 완벽하게 제어될 수는 없겠죠. 네, 핸들링은, 어, 적당하게 무게감 있게, 예, 이렇게 되어 있어요. 무겁지도 않고 그렇다고 뭐 이렇게 촐랑대지도 않고, 그리고 도로를 추종하는 성능이 되게 좋아요. 도로를 잘 따라가더라고요. 왜 보통, 보통 도로의 그 구배가, 구배라 그러면 좀 아시려나? 경사도가 우측으로 빗물을 빼기 위해서 우측으로 좀 빠져 있는데, 어, 그걸 감안해서라도 되게 도로 중앙을 잘 타고 갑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아시려나 모르겠는데, 제로백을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무거워요. 이 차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상당히 좀 무거운 편이죠. 공차, 공차 중량이 좀 무겁다 보니까 다소 묵직한 느낌으로 이렇게 초반 가속이 이루어짐을 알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 이렇게 네, 지금 빨갛게 불이 들어오죠. 이게 차선 이탈 방지. 그럼 어떤 느낌이냐면 지금 제가 손을 놨어요. 놨는데 이렇게 밀어줍니다. 손을 밟으면 밀어줘요. 이렇게 지금도 네, 이렇게 밀어줘요. 그리고 이렇게 경고등이 나옵니다. 네, 핸들에 손을 잡으라는 경고등이 나와요. 되게 재밌는 기능입니다. 네. 날씨가 좋은 날 오면 이쪽으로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 네, 이쪽으로 바닷가가 쫙 보이면서 저 멀리 인천 송도까지 쫙 보이는 그 경치가 정말 끝내주고, 이쪽으로는 그 넓게 펼쳐진 바닷가와 이쪽에 강화도 그쪽 섬이 쫙 보이는데 오늘은 이렇게 흐리네요. 그러면 코너링도 어, 요런 마일드한 코너링은 큰 문제가 없어요. 아까처럼 막 고속으로 꺾어 들어갈 때는 약간 차가 좀 기울어지는 느낌이지, 일상주행에서는 편안하게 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고가 높다 보니 되게 운전하기가 편하네요. 시야가 확보가 잘 돼가지고 시야가 편합니다. 네, 지금은 영종도의 또 다른 명소 왕산 마리나 쪽으로 가고 있는데요. 아, 저는 제가 아는 이 석양을 가장 확실하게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라고 보시면 돼요. 석양을 보고 싶다 하면 이쪽으로 오면은 끝내주는 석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은 수도군단에 그런 휴양소가 있는 것 같고요. 우리나라의 명소는 절과 군대가 다 차지하고 있다는 소리가 있어요.
자, 보시죠? 보이시죠? 네, 서해바다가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에, 이 서해바다가 섬이 없어요. 보통은 뭐 아시겠지만 서해바다 쪽엔 섬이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어, 섬이 안 보여요. 그냥 수평선만 쫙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좀 석양을 보고 싶다, 석양을 찍고 싶다 할 때 일로 많이 와요. 여기만 한번 내려봤습니다. 여기 방파제에 기대면 바로 경고방송 떠요. <laughs> 넘어가도 안 되고. 근데 여기서 이렇게 보는 거는 괜찮거든요. 보면 저쪽으로 해가 떨어지는데 진짜 멋있습니다. 사진 찍기도 좋고요. 되게 괜찮은 공간이죠. 나온 김에 한번 더 좀 찍어보자면, 이 소리가 나네. 이거 열어볼까? 엔진은 이런 느낌이네요. 보닛이 짧아요. 무슨 얘기냐? 보통 후륜 구동 같은 경우에는 엔진을 세로로 배치하면서 보닛을 살짝 길게 빼는데, 이 차는 엔진이 가로 배치돼서 예, 보조석 쪽으로 좀 붙어 있고요. 어, 배터리가 여기 있네요. 예, 미션도 저 아래쪽에 있을 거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행 측면에서 근데 이게 좀 이렇게 원래 이렇게 돼 있나? 좀 이상하다. 예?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지? 보통 이렇게 닫혀 있지 않나요? 이비 소리는 뭔지 모르겠네. 하이브리드 소리일까요? 그럼 하이브리드 배터리는 뒤쪽에 있나? 어, 여기는 스페어 타이어가 이렇게 있네요. 스페어 타이어가 있고, 배터리 저 앞쪽에 있나 보다. 마일드라 저 앞쪽에 있나? 힘이 부족한 건 아닌데 속도가 붙는 게 조금 느려요. 아무래도 묵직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아, 이 정도 속도 올라가니까 풍절음도 꽤 들리네요. 되게 조용, 엔진 소음은 잘 막았는데 풍절음은 좀 덜 막은 느낌?
멋있. 음, 멋있었는데. 둘, 셋, 둘, 셋, 멋있었는데.
저 차, 차.
둘, 셋, 넷.